국내 여름피서지 추천 3편. 1. 평창. 흥천계곡은 맑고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계곡으로 물놀이와 낚시를 즐기기에도 좋은데요. 주변에 민박이나 펜션도 많아 가족 단위로 여행하기에 좋아요. 대관령 양떼목장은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푸른 초원을 자유롭게 뛰어노는 양떼들을 볼 수 있는 이국적인 풍경이 펼쳐지고 양들에게 건초를 주는 먹이 체험도 할 수 있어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기에도 좋아요. 주변에 하늘목장, 삼양목장 등 다른 목장들도 있어 코스로 둘러봐도 좋아요. 2. 정선. 정선에는 계곡이 엄청 많아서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계곡들도 많은데요. 탐방을 한번 해보고 조용하고 한적한 계곡을 선택해 물놀이를 즐기기에 좋아요. 화암동굴은 동굴 탐험을 할 수 있고 탄산약수 맛보기를 통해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3. 횡성. 횡성은 한우로도 참 유명한 곳이죠. 웰리파크는 곤돌라를 타고 태기산 정상에 올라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트레킹을 즐길 수 있고 루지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워터파크도 있어 물놀이도 즐길 수 있어요. 자연휴양림은 숲속에서 캠핑을 할 수 있고 산책로를 걸으며 자연과 계곡을 구경하며 힐링하기에 좋아요.